짠. 오, 파도, 파도. 어. <laughs> 파도가 오늘 장난 아니네. 어. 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와, 우와, 뭐야, 뭐야. 어, 뭐, 뭐 오나? <laughs> 어. 자, 어. 와, 파도, 와, 파도, 뭐야. 어, 그아, 그아. 어. 다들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어, 여기 와서 쓰레기 주러 와서 파도 보면서 좀 감탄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파도 왜 이래? 그러면서. 와, 좋죠, 좋죠. 어, 제가 어디에서 나온지 모르는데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 파도 치는 거 보소. 와, 돌 막 굴러 올라오고 장난 아니네. 아니, 제가 와서 촬영을 다 했는데 마이크를 안 켜서 녹음이, 말하는 게 녹음이 안 돼서 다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맨날, 어, 맨날 와서 하는데도 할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깜빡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어, 그아, 그아. 어. <laughs> 자, 아, 오랜만에, 어, 제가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한번 해야겠습니다. 어. 다시 찍으니까 또 다 새로운 말을 하고 싶네요. 한 말 다 취소하고. 어. 아, 우리 그, 그러나 구독자님들 잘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떤 하루를 보내는지 모르겠지만, 음, 시작하는 분들은 좋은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 마무리 하시는 분들은 좋은 하루를 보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아, 그아. 누군가 이제 본다는 게 좀 신기하다. <laughs> 제가 맨날 혼자서 막 떠드는데, 이 수다쟁이처럼 누군가 이제, 어, 본다고 생각하니까, 어, 또 기분이 또 산뜻하고 좋더라고요. 자, 보시는 분들이, 어, 많, 뭐 그렇게 구독자가 엄청 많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 보는 그 몇 명이라도 재밌게 보시고, 어, 보시는 동안에도 좀, 어, 산뜻하고 좋은 기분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촬영할 때마다 사실은 기분이 좋거든요. 여기 이렇게 바닷가 와서 쓰레기 줍고 하는 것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 제 마음의 위안이고. 자, 오늘 제가 촬영을 다시 하는데 촬영했던 얘기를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제 생략하고 하고 싶은 말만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어, 살면서 어, 야, 이 나무까지 멋지다. 야, 이거 주워 가야겠네. 아, 사람이 이렇게 두서가 없네. <laughs> 이게, 와, 어, 아, 하고 싶은 말 좀 해라, 자꾸 쓸데없이. <laughs> 어, 제, 저희가 살면서, 그죠? 어, 하고 싶은 일만 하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어느 정도 선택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늦잠을 잤어요. 알람을, 알람을 듣고 일어났는데 조금 피곤한 거예요. 아, 그러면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야 돼서 알람을 끄고 자고 눈을 떴는데 보통 여덟 시에 일어났는데 아홉 시인 거예요. 어, 뭐야? 어. <laughs> 아, 피곤해서 더, 조금 더 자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걸, 저는 이제 사업하는 사, 개인 사업자니까 그걸 선택할 수 있어서 좋은 거예요. 뭐 직장인이나 학생들은 그렇게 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언제든지, 어, 언제 출근할지를 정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왜 늦잠을 잤냐? 아. <laughs> 아니, 요즘에 그 술이나 있잖아요. 술이나 그거 이제 재밌다고 해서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 그럼 나도 봐야지. 그래서 어제 봤어요. 어. 어, 재밌는 거예요, 진짜. 어, 연기도 좋고 연출도 좋고 그래서 정주행을 해버렸어요, 그냥. 어. 육 화까지 그냥 다, 봐, 다 봤습니다. 어, 재밌더라고요. 혹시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 시청하십시오. 재밌습니다. 어. 그 한정민이랑 하정우랑 어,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 목사 새끼야. <laughs> 어, 목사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사기꾼, 어, 마약, 마약 사기꾼. 네, 마약 사기꾼이 이제 거기서 이런 말을 해요. 어. 어떻게 하고 싶은 것만 다 하고 사냐. 어. 그렇게 그 대사를 듣고 제가 느끼기에 어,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저희가 살면서 어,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기에는 너무 힘들지 않나. 하고 싶은 건 정말 많잖아요. 그죠? 돈도 많이 벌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고, 뭐, 좋은 차, 좋은 집, 뭐, 이렇게 하고 싶은 거리 더 많고, 사실은 그게 더 힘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하고 싶은 거는 좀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거보다는, 어, 제가 선택, 생각했을 때는, 어, 하기 싫은 일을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효과적이고 인생에 있어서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하기 싫은 일을 안 할 수 있는 용기와, 어, 그걸 선택할 수 있는, 어, 그것도 용기라고 해야 되나, 어, 선택할 수 있는 자신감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저도 하고 싶은 게 많지만, 어, 하고, 제일 하고 싶은 건데 미술관 짓고 싶은 건데, 아, 제일 하고 싶다고 하기는 그렇고, 어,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쉬-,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어, 내 마-, 제 맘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하기 싫은 거는 이제 제가 선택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그 엄-, 하기 싫은 일 중에서도 뭐 엄청난 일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뭐 간단한 것도 있잖아요. 뭐 누군가 뭐 부탁을 하거나, 어, 아니면은 뭐 약속이나 뭐 만남, 뭐 식사 같은 거, 어, 그런 걸 이제 같이 하자고 했을 때, 어, 어느 정도 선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불리한, 무리한 부탁이나, 근데 또 하기 싫은 걸 시키거나 부탁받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좀 어, 거절하는 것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그런 거에 있어서 약간 좀, 어, <laughs> 선택을 잘합니다. 오히려 하고 싶은 거를 하기 힘드니까 오히려 하기 싫은 걸 안 하면서, 음, 우리의 시간을 아끼고 여유롭게 좀 더 뒤로 가겠습니다. 여유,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 어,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하기 싫은 일을 거절한다면 그만큼 그 자기의 시간이 생기잖아요. 그럼 그 시간만큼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럼 그 시간 동안 뭐 더 만나고 싶은 친구를 만나거나 아니면은 가족을, 가족이랑 시간을 보내거나 아니면은 또 자신만의 시간을 갖거나, 그렇죠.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어, 그 수리남에서도 그 이제 주인공이 가족들을 위해서 먹고 살려고 그렇게 <laughs> 목숨을 걸고, 어, <laughs> 어, 일을 하거든요. 근데 또 막상 돌이켜보면은 그 사람은 가족들하고 뭐 한 게 없어. 그냥 빼빠지게 고생만 하고. 근데 그렇게 엄청난 일을 이제 선택하고 결정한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그냥 사소한 부탁이나 일들을 거절하면서 뭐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친구, 연인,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어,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뭐 사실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벌고, 그죠?
그렇게 하는 일들이 뭐 엄청난 부를 누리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뭐 부자가 되는 것도 되는 거 원할 수도 있겠지만 그 마음속에는 그죠, 뭐 가족이나 연인, 친구 이런 사람들하고 그죠, 좀 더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행복하게 조금이라도 더 윤택하고 행복하게 살고 그런 삶을 누리고 싶어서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빡빡하게 사는 것도 어, 부질없지 않나. 가끔은 그죠, 어, 행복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하기에는 어, 하기 싫은 일을 좀 부탁받았을 때 거절하는 용기도 필요하지 않나. 저는 사실 그런 걸 잘 거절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서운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뭐 같이 뭐 밥을 먹자 해. 어, 그러면 어, 그래 알겠다 하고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먹어서 같이 밥을 먹자 해. 그러면 제가 너무 사람 많이 먹어서 복잡복잡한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아, 나는 괜찮아, 안 갈래, 저는 안 갈게요, 다음에 먹을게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그 사람이 막 서운해해. <laughs> 왜 안 가냐고. 사실 여러 사람이 있으면은 저 한 명 정도 빠져도 그죠, 문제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서운해 한다 그러면은, 아, 그래도 안 갈게요, 이렇게 말하고, 말하고 합니다. 거절을 하는 거죠. 가끔은 이제 거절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늘 생각하는 건데, 어, 하기 싫은 일을 잘 거절하는데 여기 바닷가 와서 쓰레기 줍고 하는 거는 어, 하기 싫은 일이 아닌가 봅니다. 어, 올 때마다 기분이 좋고 막 어, <laughs> 느낌이 산뜻하고 하고 싶은 일 중에 한, 한 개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냥 여기 단순히 와서 어, 바다 와서 쓰레기 줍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파도 치는 것도 보고 하늘도 보고, 어, 엄청 뭐 큰 일은 아니지만 쓰레기 몇 개 주우면서 어, 뭔가 좀 가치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누리고 여유를 가지고 만족감을 느낄 수 있어서 제가 쓰레기 줍는 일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싫어하지 않는다. 오늘처럼 이렇게 와 파도가 와, 이렇게 치는 날을 보기 힘들거든요. 어, 통영에서는 보기 힘듭니다. 와, 파도가 막 거품이 이렇게, 야, 그 동에서는 볼 수 있는 지금 파도를, 음, 여기에서 볼 수 있으니까 엄청 또 기분이 산뜻하네요. 자, 봅시다. 얼마나 떠들었지? 와, 많이 떠들었다. 와, 지금 첫 번째 찍을 때보다 더 많이 찍었습니다. <laughs> 거의 비슷한 말을 두 번째 하고 있습니다. 그 유튜브 촬영하는 것도 제가 어, 취미로 유튜브 채널 하는 것도 하기 싫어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어, 그나마 어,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어, 좀 재미있어 하는 거. <laughs> 파도 치는 거 오늘 하늘 좋습니다. 어, 구름이 많아서 태양이 가려 있고 움직이면 덥고 가만히 있으면 시원한 어, 그런 날씨입니다. 바람도 좀 불어주고 저기 멀리에서는 파도, 바람이 많이 부나 봅니다. 근데 파도가 그저 이렇게 막 칩니다. 이틀 만에 왔는데 또 여기 조그만 해변 모양이 엄청 달라졌습니다. 돌이 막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고 굴곡이 지금 장난 아니에요. 여기 지금 파도가 올라와서 겁나서 못 가겠어요. 그죠? 다만 와서 제가 이렇게 쓰레기만 줍고 가는 게 아니라 어, 바다 구경도 하고 하늘 구경도 하고 이런 걸 같이 즐길 수 있어서 이게 더 좋고 어, 하고 싶은 일 중에 한 개라고 느껴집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엄청 신기한 돌을 봤어요. 여기 봐봐, 봐봐. 요 돌. 신기하죠? 여기 막 구멍이 있어, 구멍이. 이거 일부러 판 것 같지는 않고 일부러 팠을 수도 있나? 조개하고 이런 데 막 들어가 있어요. 신기하죠? 나중에 이런데 뭐 장식 같은 거 딱 넣어서 진열하면 예쁠 것 같기도 하고, 음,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이거 오늘 보니까 막 돌들이 다 막, 어, 반짝반짝해 보이고, 어, 어, 신기하고 예쁜 돌들이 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재미있는 돌들이 많아. 개성 있고 독특한 거. 아, 지금 막 눈이 막 돌아가는데 <laughs> 천천히 한번 돌 구경도 좀 해야겠습니다. 재밌어, 재밌어. 쓰레기는 여전히 이제 해변보다는 저기 이제 많이 밀려가 있습니다. 저기서 한 개씩 주워 모으면 됩니다. 제가 촬영하면서 쓰레기 안 주스는 이유는 두 번째 촬영이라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 주워 몇 개 주워놔서 그냥 안 주워려고요. 어, 여기는 모래 또 이렇게 쫙 있고, 어, 그냥 재밌어, 재밌어. 여기는 막 모래 있고, 여기 자갈 있고, 뭐 파도 막 치고, 어, 이 다양성. 야, 좋아, 좋아. 자, 좋습니다. 음, 그만 떠들고. <laughs> 이, 제가 또 이런 마음이 들어. 어, 뭐, 이미 늦은 거다. 느긋하게 즐기고 가자. 어.
느긋하게 제가 또 쓰레기를 줍고 오겠습니다. 같이 쓰레기를 줍지는 못하겠지만 제가 여기서 이렇게 쓰레기 줍는 기분을 한번, 어, 상상해보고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파도 소리 듣고 바람을 바, 가을바람 받으면서, 어, 하늘 구경하고, 어, 쓰레기 줍는 이 느긋하고 여유로운 기분을 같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쓰레기를 제가 아주 여유로운 마음으로 줍고 오겠습니다. 자, 쓰레기는 제가 주울 만큼 다 주웠습니다. 어. 이 세판, 어, 좀 멋스럽죠. 어. 제가 저 밑에 있는 거 이쪽으로 옮겨놨는데 무거워서 갖고 가지는 못하겠고, 어, 멋스러워서 그냥, 어, 한번, 음, 쓰레기도 주울 만큼 다 줍고 좀 위험해 보여서 이렇게 잘 보이는 데로 제가 옮겨놨습니다. 야, 파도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여기 보세요. 파도가 방금 여기까지 쳤어요. 어. 와, 제가 <laughs> 쓰레기 주-, 다 줍고, 어, 오늘 좀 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어, 여기, 여기 보이죠, 보여요. 요거, 요, 얘들, 얘들, 얘들. 어. 제가 요 돌도 쫙 주워 모아서 제가, 어, 모양을 만들었는데, 방금 이 파도가 와서, 어, 얘네들을 그냥 와, 흐트러 놓았습니다. 에이, 에이. <laughs> 자, 뭐 엄청난 건 하진 않고, 어, 이렇게 딱 제가, 어, 하트를 딱 만들었는데, 어, 파도가 와서, 어, 저의, 어, 심장, 어, 심장을 그냥 뭐 망가뜨렸습니다. 어. 하하하하하하. 하지만 괜찮다. 왜냐, 어, 또 하면 돼요. 어, 나중에 또 하면 돼. 어. 자, 한 번 더. 짠. 쌍하트, 쌍하트. 어, 좋네. 아, 모래 해변이 있으니까 좋다. 어. <laughs> 파도가 지금 와서 젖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죠. 어. 마른 모래, 어, 젖은 모래. 음. 아, 그러나 로고도 한번 쓸까? 응, 좋아. 짠. 짠. 오, 멋스러운데. 근데 파도가 지금 장난 아니에요. 와. 아까 제가 가방을 저기에 뒀었는데 불안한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로 옮겨놨어. 옮겨놓기 잘했네요. 저기 바, 저기 큰 돌 여기 있는 놔뒀는데 아니면 파도에 완전 젖었을 거 아닙니까? 파도 여기까지 쳐서. 아니, 파도가 이렇게 치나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 뭐 태풍 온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laughs> 어, 오, 야, 멋져, 멋져, 멋져. 어. 아, 그래서 지금 파도가 이렇게 많이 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음.
와, 나이스. 오, 좋아. 야, 여기 앉아서 파도 구경 좀 하다 가야겠습니다. 어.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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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멋져. 어. 야, 제가 이 해변을 뭐 종종 오는데 이렇게 파도 세게 치게 치는 나는 처음이야. <laughs> 가끔 세게 칠 때도 있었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야, 지금 뭐, 야, 어, 속이 막 시원한 느낌이네. 어. 구성이 좋다. 어. 아, 태풍 온다고 했는데 그게 진짜인가 보네요. <laughs> 아, 그 저번에 뭐 흰, 힌남노인가 거기에서 힌남, 힌남노, 힌남노 뭐 피해 보신 분들이 좀 그래도 많이 계시던데, 어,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 좋네요. 좋아. 아. 자, 좋습니다. 어, 저는 이제 좀 이따가, 어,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볼일 보러 좀 가야겠, 조금 더 있다가 파도를 좀 더 구경하다가 가야겠습니다. 자, 다들, 어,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어, 안녕히 가세요.